네.
네, 먼저 최유정 선수부터 만나보겠는데요. 김형은 선수가 지금 굉장히
아, 최영훈 선수. 예, 아까 전에 경기했던 문새미 선수와 같은 팀 에카. 예, 지금 동호 동아리라고 해야 되나요? 동호회라고 해야 되나요?
뭐 동아리도 괜찮은 표현이죠.
네. 네.
네, 동호회라고 하죠.
어쨌든 거, 네,
예.
네.
거기서 지금 이제 활약을 하고 있고요. 저번 시즌 삼 위, 그리고 저번 시즌 사 차관 장인이라는 병, 별명이 생겼습니다.
어, 장인이요.
네.
자, 시즌투에서도 어, 과연 최유정 선수가 어, 얼마만큼의 실력자인지 많은 분들께서 의심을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경기를 보고 나서부터 야, 최유정 이거 어마어마한 실력자다.
네.
조금만 더 갈고 닦으면 우승도 할 수 있겠는데 라는 선수로도 뽑아준 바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정말로 노실 높은 실력을 평가받고 있고, 제가 이 선수를 언제 봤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은 조주희 선수가 방송을 하는 스타투 여성 게이머가 있다라고 저한테 알려줘서 제가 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황영재 해설한테 알려줘서 둘이 같이 방송을 봤던 기억이 나요.
야, 그 정도.
네, 그, 그 정도로 처음 봤을 때부터 이 선수가 거신 이용해서 이렇게 조합 갖추는 기본기가 탄탄했던 선수인데 점점 더 그 기본기가 녹익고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최유정 하면 수성에, 수성에 굉장히 능한 선수다라는 이런 포인트가 따라다녔었는데
네.
자, 이번 시즌부터는 수성뿐만 아니라 공성에도 나는 공격도 좀 잘하는 이런 최유정으로 불리고 싶다라는 포부를 밝힌 바 있습니다.
네, 다 잘합니다.
최유정, 맞습니다. 최유정 선수까지 만나봤고요. 자, 이에 맞서는 김형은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자, 우리 김형은 선수의 옷차림이 굉장히 파격적입니다. 제가 어, 중간에 좀 타이밍이 있을 줄 알고 이 말씀을 좀 드리려고 좀 어, 텀을 지-, 지켜보, 지켜보고 있었는데 막 행사를 뛰고 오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어, 네.
지금 코엑스에서 어, 일요일까지 핸드메이드 코리아라는 이런 행사를 뛰고 오시느냐고 옷차림이 이거 누니드가 아닌가요?
네, 시원시원하네요. 예, 날도 더운데 예, 보, 보고 있는데 막 저까지 막 기분이 시원해지네요.
<laughs> 네, 지금 헤드셋으로 음악이 흘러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춤까지도 좀 춰보고 있는데 어, 긴장한 표정이 전혀 없는 김형은이, 김형은 선수예요.
네, 일단은 김형은 선수가 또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몇 없는 저그 선수 중에 한 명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같은 팀의 이제 팀원들이 조지명 씨 때 그런 얘기 참 많이 했죠.
네.
저그는 징그러워서 싫어요.
음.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는 가운데 어, 그 팀원 안에 이제 저그를 플레이하고 있는 김형은 선수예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에 걸그룹이 이번 더블유에스엘에 참가를 하면서 어, 얼마나 실력이 있길래 이렇게 대회까지 참가를 하느냐라는 의심을 많이들 하셨는데 앞 경기에서도 보셨다시피 정말 많은 준비를 해왔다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C조 일 경기 최유정 선수와 김형은 선수까지 모두 만나봤습니다. 어, 이렇게 펼쳐질 전장은 바니연구소에서 펼쳐질 건데 어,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김형은 선수는 걸그룹을 준비하고 있는 연습생이기 때문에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충분치는 않았다고 하는데 과연 박진영 해설이 이 선수들을 얼마만큼 잘 갈고 닦아놨는지 어, 기대를 해보는 어,
네. 네. 그렇죠. 음.
어김없이 등장하네요, 그 이름.
네. <laughs>
네.
네.
빠질 수가 없어요.
그럼요.
네.
제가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을 발견을 했는데 여섯 명이 멤버거든요.
음.
네.
저그 둘에 프로토스가 넷입니다.
아.
테란이 없어요.
네, 예.
그렇죠.
테란이 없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예전부터 많은 여성 유저분들이 프로토스가 일단은 시각적으로 마음에 든다라는 이유로 선호를 많이 했어요.
음, 음.
일단
네.
네.
수정탑만 봐도 예쁘게 생겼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런저런 이유로 이제 프로토스를 많이 선호해서 이번 실제로 이번 대회에서도 이제 프로토스가 아홉 명으로 최다 참가,
네.
네.
네, 기록을 하고 있고요.
맞습니다.
사실 박진영 선수가
네.
네.
선수 시절 때 테란전을, 예.
그래, 내가 지금 이 말이 나오려고 이끌려고, 이끌려고 있었어.
네.
제가 박진영 선수와 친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예, 보고 있죠?
네. 어디선가 지켜보고 있을 우리
네.
네.
박진영 해설이 있을 거라고 믿어요.
네.
<laughs> 자, 과연 정말 테란전이 조금 불편해서 이런 걸 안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끔 하는 이런 종족 분류였습니다.
자. 네.
자, 이제 양 선수의 경기 준비가 모두 끝이 난 것 같습니다. 어, C조 일 경기 반연구소에서 펼쳐지고, 펼쳐질 텐데요.
네. 첫 상, 김형은 선수 입장에서는 첫 상대로 이제 최유정 선수가 굉장히 부담스러울 텐데, 그거는 뭐 개막전에서는 시드자들이 이제 막 세 명이나 출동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거든요.
과연? 네.
네.
네, 뭐 받아들여야 되는 뭐 첫 번째 세트입니다.
맞습니다. 반연구소에서 펼쳐지는 김형은과 최유정 선수의 대결 만나보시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시는 어, 최유정 선수의 진영을 보고 계십니다.
최유정 선수죠. 네.
네, 여섯 시 프로토스.
네. 팔콘이라는 아이디를 사용하고 있고요.
네.
끄덕 끄덕.
음.
그죠?
자신의 플레이가 벌써 마음에 들어봅니다.
네, 어, 야, 지금 이 모습만 봐서는 마치 프로게이머 같습니다.
<laughs>
김형은 선수.
김영, 네.
굉장히 저 게임 부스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요.
그쵸. 아까 김형은 선수 제가 언뜻 봤는데 키보드를 빼고 더 가까이 그 화면을 하기 위해서 키보드를 빼고 지금 다시 그 노트북용 키보드로 지금 경기에 임하고 있거든요.
네. 네.
상당히 적극적인 자세입니다.
네, 뭐 말씀이 나온 김에 어, 경기 장비에 대해 좀 말씀드리자면은 어, top player top choice 엠에스아이와 함께하는 더블유에스엘의 경기 장비는 키, 어, 노트북임에도 불구하고 쓰리디 게임이 펑펑펑 너무나 잘 원활히 아주 좋은 그래픽으로 돌아가는 게이밍 키보드에 갈축 기계식 <laughs> 키보드가 장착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아니 소리가
아, 진짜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너,
네.
소리가 정말
저희
음.
유쾌합니다.
차장님께서 너무 좋아하시겠는데요, 안준영 해설을.
네. 네, 그 옛날에 그 빌 게이츠였나 누군지 정확하게 기억 안, 안 나는데 옛날에 막 팔십 년대가 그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네.
피씨에 백이십팔 메가바이트 이상의 메모리는 필요 없을 것이다. 이런 <laughs> 좀 망언이라고 해야 할까요?
야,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 그만큼 이제 미래가 얼마나 발전할지를 예측하기 힘든 건데 노트북의 사양이 좋은 것도 이 정도로 좋아질 거라고 많은 분들이 예측을 못 하셨을 텐데
네.
그렇죠.
거기에 키보드 마우스 장비가 기계식이 달릴 거라고는 진짜 상상하시는 분 많지 않았을
어?
이거는
겁니다.
네.
네.
진짜 예, 혁신입니다.
자, 지금 열두 시 저그 김형은 선수가 앞마당을 가져갔는데 최유정이 이걸 봤을까요?
네. 음. 그렇죠. 뒷마당보다 앞마당을 먼저 가져갔어요.
시야상으로는 네. 보통은 뒷마당을 먼저 가져가잖아요, 반연구소에서는.
뭐 취향이 취향에 따라 다릅니다. 뭐 테란과 프로토스야 당연히 이제 안전한 뒷마당 먼저 먹지만 저그의 경우에 앞마당을 먹고 공격적으로 거기서부터 점막을 넓, 넓혀나가겠다 이런 어, 마인드로 플레이하는 선수도 뭐 적진 않아요.
네. 자, 내려가면서 야, 이거
네.
아, 혹시 꿀광? 이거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네.
설마 설마 앞마당이겠어 라는 생각을 최유정이 했을 수도 있을 텐데
코리 코리안.
아, 없는 거 보면 약간
여기도
네.
혼란스럽죠, 지금.
이거 이거 여기 patrol 하고 있는 거 보세요.
그렇죠.
야,
확신하고 있어요. 여기 가져갈 거라고.
네. 네.
네.
내, 너 꿀광을 가져가는데 내 탐사정을 건다.
야.
내 탐사정이랑
<laughs>
<laughs>
광물 지금 patrol을 건다.
어, 뭐 이제 열리면 하든가.
어? 네. 네.
예.
사쿠라네? <laughs> 딱 그거거든요 지금.
예. 어, 이거 아닌데요?
예. 어?
야.
사쿠라인데요?
어? <laughs>
사쿠라네?
어? 그 전진 연결체.
전진 연결체요.
진짜 이거는 상상도 못할 거거든요.
아, 네.
최유정이 예능 같은 건 정말 없는 선수가 아니, 맞네요.
맞네요. 네.
없다는 건 이건 말도 안 됐네요.
네.
최유정도 오늘 예능 준비했습니다.
네. 기상천외한 전략이라.
오, 자, 근데 이거 대군주 시야에
오. 아슬아슬하게 못 볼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지금 이동 경로상으로는 진짜 정말 종이 한 장 차이로 못 보고 지나갈 가능성이.
정말. 네. 네.
네. 아,
하지만 일단 어쨌든 김형은 선수도
아, 안 보입니다.
아, 종이치고는 조금 두껍긴 했는데
네.
네.
볼판지 정도 차이로.
깻잎 한 장.
네.
깻잎 한 장. 깻, 깻잎이 더 두꺼운가?
일단 김형은 선수도 자신이 준비한 빌드를 잘 진행은 하고 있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오히려 안 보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네.
오히려 보게 되면 생각이 더 많아지고 말도 더
음.
자, 로봇공학 시설
복잡해지거든요.
음. 자, 일단 최유정 선수의 생각은 어느 정도 보입니다.
올려주고 있는 최유정.
네.
자신의 본진 입구 쪽이야.
건물 속칭 심시티 건물 배치로 좁혀놓고 광전사만 세워놔도 어느 정도 수비가 되니까 최대한 병력은 차원관문 완성 이후에 저 황금각 확장기지 쪽으로 병력을 뽑으면서 그쪽으로 일꾼 보내고 거기서 불멸자 뽑고 거기서 병력을 뽑아서 수비와 동시에 공격 지점으로 삼겠다.
음. 네. 그쵸.
자, 그런데 이, 이 탐사정들이 올라가다가 대군주 시야에
네.
어, 어,
보였거든요.
지지로신가?
대군주 시야 기가 막힌데요?
야, 이거
네.
자, 지금 김형은 선수 지금 약간 지금 머릿속이 약간 혼란스러울
김형은 여러 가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네.
거예요.
네.
근데 이거를 눈치만 빨리 채면 기회입니다.
그렇죠.
바퀴 소굴이 빠르고 저글링 발업이 굉장히 빠르고, 네.
그렇죠. 아, 지금 바퀴가 찍혔어요, 심지어.
그리고 모선핵이 여기에 추가가 안 됐기 때문에
네.
그렇죠.
바퀴 딱 네 기만 보내면 여기 완전히 마비될 수 있거든요.
차원 관문이 완료가 됐고요.
그러면
눈치만 챈다면.
그러면
야, 이거 분광기도 조금 있으면 나옵니다.
미니맵을 놓쳤을 가능성도 물론 있습니다.
이거 뭔가 좀
아,
예.
수상해야 되거든요.
아, 그 가능성을 제가 배제했네요.
네, 탐사정이 이동하는 걸 못 봤을 가능성.
예. 아,
아, 모두 봤는데 김형은 못 본 거예요.
그럴 수도 있어요.
아, 그럴 수 있죠. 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아, 관측선, 관측선에 이어 불멸자까지.
그럴 수 있죠.
저,
자, 일단은 김형은 선수 본진에서 지금 어떤 건물들이 올라오고 있는지가 보고 싶은데요.
네.
아, 이거를 그냥 이거 일벌레 하나만
아, 네.
아,
보내줬어도, 아이고, 네.
지금 추가 테크 없이 저글링 바퀴 짜내고 있어요. 지금 가면은,
알고 있으면 이거 이거 지금
이거
가면은
가면
가면은,
뚫려요.
돼요.
야!
어, 지금
야, 이거
지금,
움직입니다.
모르거든요?
아니, 두 시로 가면은 뚫려요, 지금.
아니, 김형은 선수 듣고 있나요 지금?
안 돼! 아래로 가면 안 돼!
<laughs> 아, 이거 뭔가요?
<laughs>
<laughs> 네.
네. 아, 이 본진 쪽으로 가면은 모선핵이 있기 때문에 광자가 충전에 어찌어찌 막힐 가능성이 있고,
네.
그렇죠.
역장 한 방에 언덕이 막히는 지역이라 십중팔구, 아, 이건 십중팔구 수비가 될
못 올라갑니다.
야,
네.
겁니다.
모선핵이 입구를 정말
아,
네.
너무나도 꽉 지키고 있어요.
하지마.
자, 최대한 쉴드만 맞아주고
빈틈이 없습니다. 역장!
아, 집에 가고 싶은데, 아, 가고 싶은데 못 가.
역장!
아! 자, 이거 바퀴 너무 너무 쓸쓸히 후퇴를 하고 있고요.
네, 서로 준비한 빌드 상성에서는 김형은 선수가 나쁘지 않았는데
네.
네.
대회에서의 긴장감, 그리고 순간순간 그 멀티태스킹, 미니맵도 보고 내 본진도 보고 병력도 생산하고 이런 그 다방면의 화면에 집중할 수 있는 그 집중력과 숙련도, 이번 이런 기본기에서 최유정 선수가 앞섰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결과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죠. 네.
여기까지는
야, 관문수를
지금 최유정 선수는 어, 차원분광기를 통해서 불멸자를 드랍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그렇죠.
네.
자, 관문 숫자를 늘려주고 있는 최유정이고요.
네, 불멸자를 태워간 다음에 위상모드 이후로 차원관문 소환.
그렇죠.
네.
완전 뒷마당 확장 있으면 장악하겠다.
이거
없네?
아,
이거 처음 당하면 이거 <laughs>
네.
불멸자 두 개를
혼란스럽거든요, 이거.
네.
태워서 분광기는 출발을 했습니다.
이거 여왕만 탁 잡고 빠져서 생산을 멈춘 다음에 정면을 밀어도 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아, 파수기는 저글링가.
아.
오!
어, 자,
오, 바퀴!
야!
어, 좋아요.
여기서 바퀴가 한번.
지금 최유정 당황했어요.
오!
네, 바로 또 돼 있고.
자, 에너지, 에너지, 역장.
자, 이러면서 본진 지금
네.
오, 시간의 고까지.
김형은 본진, 아, 이걸 못 보네요.
아.
아.
네, 이게 아쉽죠. 네.
앞에서 이렇게 전투를 벌인 거 페이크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되게
멀티태스킹 안 되는 것 같네? 그럼 나는 분광기.
지금 순간적으로 김형은 선수는 어? 어? 했을 거예요.
<laughs>
네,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의 순발력.
그렇죠. 아!
아!
표정이 드러나죠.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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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꿈일 거야.
아, 근데 맞아요, 이거. 예, 현실입니다.
아니야, 이거 꿈이야.
네.
네.
스타투에 프로토스에 환상이란 기술도 분명히 있댔어. 이거 아닐 거야.
그렇죠.
이거 가짜, 가, 가짜일 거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가짜일 거야.
네.
아, 지금 본진은 다 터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여왕 함기가 쓸쓸히 앞마당을 지켜보고 있지만, 아유.
이게 지금 앞에, 뒤에, 위에, 아래, 위, 아래 다.
네. 위, 위, 아래. <laughs>
그렇죠.
자, 본진은 남아있는 건물 자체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이제는 불멸자의 화력 지원 없이도 추적자만으로 바퀴를 압도한 상황이 됐고요.
그렇죠. 네.
네.
아, 그 와중에도 쉴드 다른 추적자를 뒤로 빼주는 컨트롤.
야,
야.
추적자 안 죽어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김영, 김영, 아, 최유정 선수는 지금 자원도 안 넘기고 있었어요. 얼마 전까지.
네.
오, 그러게요. 지금 자원을 계속 보면 최유정은 굉장히 알뜰히 자원을 쓰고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아, 기본기의 최유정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아니, 최유정 선수 이러면 문새미 나와, 김가영 나와 할 수
맞습니다. 아,
음.
남아있는
있겠는데요?
네.
네, 부화장까지 터지면서 지지 선언됐습니다.
아, 지지.
자, 이렇게 해서 최유정과 김형은의 대결, 최유정이 깔끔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네, 전진 연결체라는 상당히 독특한 전략을 보여줌으로써 나는 의외성도 가지고 있고 과감함도 가지고 있고 그게 결과적으로 위험할 뻔도 했어요. 하지만 기본기에서 보여주는 추적자 관리, 불멸자 관리, 뭐 타이밍, 교전 등등에서 보여줬던 컨트롤이 아주 좋기 때문에 최유정 선수 역시 뭐 우승 후보라고 어, 누구나 어, 이제 얘기하는 그런 경기력을 잘 보여줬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환하게 웃는 모습 보기 좋네요.
네. 자, 어쨌거나 지금 어, 김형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처음 이런 대회 경기이기도 하고 이렇게 경기를 한 차례 한 차례 쌓아가면서 어, 나의 이런 플레이를 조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그런 십육 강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일단은 뭐 자신이 준비한 빌드는 제대로 펼쳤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정말 진짜 종이 한 장 보자마자 갔으면은 이거 몰랐거든요, 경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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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자, 지금 어, 이번 플레이를 통해서 이번 십육 강 일 경기를 통해서 우리 김형은 선수의 이런 실력을 조금 더 쌓을 수 있는 이런 그런 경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C조 일 경기 최유정 선수와 김형은 선수의 대결은 최유정 선수가 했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전하는 말씀을 좀 들어보고 이제 계속해서 마지막 경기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D조 일 경기 잠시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